OTT와 지상파가 사활을 걸고 역대급 대진표를 짜버렸습니다. 1월 한 달을 통째로 압도할 신작 라인업 바로 확인하시죠. 1월 2일 MBC 판사 이한영, 지성이 10년 만에 MBC로 옵니다. 적폐 판사가 10년 전으로 회귀해 벌이는 통쾌한 법정 복수극, 새해부터 제대로 된 사이다 보장합니다. 3일은 KBS 은혜하는 도적님아, 남지현과 문상민이 만났습니다. 낮에는 의녀, 밤에는 도적인 그녀와 대군의 영혼이 뒤바뀌는 발칙한 로맨틱 사극입니다. 5일 tvN 스프링 피버, 안보현의 리얼한 부산 사투리가 터집니다. 상처 입은 교사 이주빈과 직진남 안보현의 뜨거운 로맨스, 겨울 추위를 녹여줄 힐링물입니다. 16일 tvN 오늘부터 인간입니다만 김혜윤이 인간이 되기를 거부하는 900살 구미호로 변신합니다. 축구스타 로몬과의 신묘한 로코, 벌써부터 입꼬리가 올라가네요. 같은 날 넷플릭스 이 사랑 통역 되나요? 김선호와 고윤정, 이 역대급 비주얼 조합 실화인가요? 홍자매 작가가 선사하는 통역사와 톱스타의 글로벌 로맨스, 전 세계가 주목하고 있습니다. 17일 tvN 언더커버 미스 홍, 박신혜의 90년대 레트로 코미디가 옵니다. 30대 엘리트가 20살 말단으로 위장 취업하는 좌충우돌 오피스물, 그 시절 감성 제대로 살렸습니다. 마지막 31일 KBS 사랑을 처방해드립니다. 30년 악연이었던 두 집안이 오해를 풀고 하나의 가족이 되어가는 따뜻한 힐링 드라마입니다. 지성부터 고윤정까지 1월 한 달이 정말 꽉 찼습니다. 여러분이 꼽는 최고의 기대작은 무엇인가요? 지금 댓글로 공유해주세요.